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민수기 23장 19절 말씀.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라. 민수기 23장 19절 말씀. 아멘 아멘. 민수기 23장 19절 말씀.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라. 민수기 23장 19절 말씀. 아멘 아멘. 민수기 23장 19절 말씀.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라. 민수기 23장 19절 말씀. 아멘 아멘. 사랑의 기도. 주님, 말씀의 은혜에 따라 삶에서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약속을 지키시는 주님의 성품을 배워 약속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말씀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주님께 영광이 되는 세상의 자유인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성령, 예배, 찬송, 기도의 믿음으로 승리하는 시간들 되세요. 아멘. 주님께 영광의 박수를 드리겠습니다.